집으로.
빠빠빠.
네. 네?
빠빠빠.
정말요? 사실인가요?
아, 그거 떼지 마, 소민아. 현장을 잡았다, 엄마가. 그거 떼면 소민 어깨 아파. 소민아, 떼지 마라. <laughs> 이 시기야.
현장 검거.
근데 저 찌지직 소리가 안 났었는데. 그거 빼지 마세요. 자꾸 찾잖아. 전화기 어디 갔어요? 떨어졌어? 어떻게 주울 거야? 내가 주워? 근데 왜 떨궜어? <laughs> 시키야. 주세요 해야지. <laughs> 전화하고 싶은 사람 제요. <laughs> 자. 야. 안 줘. 안 줘. <laughs> 안 줘요. 줘요? <laughs> 던지면 안 돼. 야. 안 줘. 엄마 안 줘요. 주지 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지금 걸렸네.
자겠다, 자겠어. 바이바이. 응, 예쁜 짓.
잘 자요.
<laughs> 사랑해요. <laughs> 윙크. 윙크. 멈칫했어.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 윙크. <laughs> 윙크. <laughs> 에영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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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건지, 건지, 건지. 장기 재방출. 또 뭐 할까, 소민이? 또 뭐가 있을까? 소민이 코 어딨어, 코? 코? 코, 코. 아, 코. 입. 그건 입. 소미 눈 어딨어요? 눈. 눈 여기 있네, 눈. 소미 눈? 예쁜 짓. 빠빠이 해, 그럼 빠빠이. 아치.